예, 오늘은 이제 주제요. Salvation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주제별 이제 문장 총 15개 가져왔습니다. 한번 구원에 대해서 의미별 해설 한번 볼게요. What is salvation? 무엇이냐는 거죠, 구원이. Salvation is God saving me. 그러니까 구원이 salvation인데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는 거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은 구원은 건짐이다. 건짐은 생명이다. 구원은 생명을 준다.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이 건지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볼게요. Is salvation one time or ongoing? 구원은 한 번이냐 아니면 계속되냐? It starts once and grows. Ongoing은 계속되는 건데 시작합니다. 한 번, 그러니까 한 번 시작해서 자란다는 거죠. 그럼 정리해 보면은 <clears throat> 구원의 시작은 출발이다. 그러니까 자라남은 변화다. 구원은 계속 자란다. 즉 구원은 시작되고 계속 자란다는 거죠. 세 번째 볼게요. Does salvation change who I am? 구원은 나를 바꾸나요? Yes, it makes me new. 네, 새 사람으로 바꿉니다. <clears throat> 정리해보면은 구원은 새롭게 한다. 새로움은 변화다. 그러므로 나는 구원은 나를 바꾼다. <clears throat> 즉 구원은 새 사람을 만드는 거네요. 새롭게. 그 다음 볼게요. Do I choose salvation? 구원은 내가 선택하나요? I choose to believe. Choose는 선택하다. 나는 믿기로 선택한다는 거죠. 선택이라는 것은 믿음이죠. 믿음은 시작이고 그러므로 구원은 내 선택에서 시작된다. 즉 믿기로 맘먹으면은 구원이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Can I be saved without Jesus? 예수님 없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냐?
No, only through Jesus. Through는 통해서예요? 아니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습니다. 즉 예수만이 길이고 길이 없으면은 못 가죠. 갈 수 없고. 그러므로 예수 없인 구원이 없다. 즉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라는 거죠. 그 다음 볼게요. Why do we need salvation? 왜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가? Because we have sin. Sin은 죄인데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죄는 이제 막힌다는 거고, 막힌다는 것은 죽음이고, 그래서 구원은 죄를 뚫어주죠. 즉 죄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 볼게요. Can I lose salvation? 구원이라는 것은 잃을 수 있냐? <clears throat> If I walk away, yes. 그러니까 내가 만약 walk away, 떠난다면은 yes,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떠남이라는 것은 단절이고 단절은 구원이 없죠. 그래서 떠나면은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 멀어지면 구원도 멀어진다는 거죠. Is salvation for now or later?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지금인가요? 나중인가요? It's for both. 둘 다라는 거죠. Both. 지금도 나중도 맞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시작이고 나중은 완성이라고 하죠. 구원의 시작과 완성. 즉 구원은 지금도 나중도 맞죠. 그 다음 볼게요. Does salvation affect how I live? 구원이라는 것은 어떻게 내 삶에 영향을, 어떻게 내가 살아가는데 영향을 주나요? 그러니까 구원이 삶을 바꾸나요? 라는 거죠. Yes, it changes my life. Affect는 영향을 주다였는데 내 삶이 달라진다는 거죠. 구원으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원은 생각을 바꾸고 생각은 이제 삶이 되죠. 그래서 구원은 삶을 바꾼다는 거. 그러니까 구원받으면 삶도 달라진다 하죠. 그 다음 볼게요. Is salvation only personal? 구원은 개인적인 건가요? No, it's also for the group. 아니요. 공동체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personal은 개인적인데 공동체도 포함한다는 거죠. 구원은. 그러니까 구원은 나를 바꾸고 나는 이제 공동체에 있죠. 그래서 구원은 공동체도 바꾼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은 나와 우리 모두 거라는 거죠. 그 다음 볼게요.
Does salvation end at death? 그 구원이라는 것은 죽으면 끝인가? No, it lasts forever. 아니요. Forever 영원히 지속된다. Last. Last가 이제 지속되다예요. 영원히 지속된다는 거. 즉 죽음은 끝이 아니다. 영원히 계속된다. 그러므로 구원은 죽어도 간다. 계속 간다. 구원은 죽어도 안 끝난다는 거죠. Is salvation about going to heaven? 구원이라는 것은 천국에 가는 건가? Not just that. 단지 그것만이 아니라 it's a new life. 새로운 삶이라는 거죠. 정리해보면 천국은 이제 목적이 되고 삶은 여정이죠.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새 삶의 시작이다. 그래서 구원은 천국보다 새 삶이다 라고 번역할 수 있죠. Does salvation mean no more sin? Salvation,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no more, 더 이상 sin, 죄를 짓지 않는 건가요? No, but we fight sin now. 아니요. 우리는 이제 죄와 함께 싸운다는 거죠. 즉 구원은 용서고 용서는 싸움의 시작이고 구원은 죄와 싸우게 한다죠. 즉 구원을 받으면 죄랑 싸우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몰랐는데 이제 죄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Is salvation earned by good deeds? 구원이라는 것은 얻게 되나요? By good deeds. Deeds는 착한 일이 되겠죠. 착한 일로 얻게 되는 건가요? No, it's a gift. 아니요. 그거 구원은 선물이죠. 즉 선물은 받는 거고 일은 대가죠. 그러니까 구원은 대가가 아니라 선물이다. 즉 구원은 공짜 선물이죠. What changes after salvation? 구원을 받고 나면은 뭐가 바뀌나요? My heart and life change. 내 마음과 삶이 바뀐다. 3단 논법으로 정리하면 구원은 마음을 바꾼다. 마음이 바뀌면 삶이 바뀐다. 그러므로 구원은 삶 전체를 바꾼다. 즉 구원받으면 속도 그것도 바뀐다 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양이 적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 지금 현재 진우쌤 공부방은 현재 초등학교 뭐 영재반 아이들, 국제중학교 진학하는 학생들과 요즘 중고등학생들, 특목고 진학하는 학생들, 그리고 그 고등학교에 진학했는데 지금 검정고시 보고 이제 그냥 해외 유학 준비하는, 토플 준비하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도 지금 챙기고 있어요. 진우쌤 공부방은 크리스찬 학생들 굉장히 적합한 그런 환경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